이번에는 충북 진천, 음성, 공장임대 또는 창고임대 매물을 찾는 기업을 위해 임대공장 매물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지역은 진천군과 충북혁신도시 그리고 음성군 지역 임대공장과 임대창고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토지와 공장 전문가 행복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에 특별히 추천하는 진천 임대공장 매물은 진천 산수산업단지 근처에 위치하고 충북혁신도시에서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진천 부동산 임대 매물입니다. 충북 진천 덕산 공장임대 또는 창고임대 추천 매물의 개요를 정리하겠습니다. 공장용지는 약 사백 평 정도 되고 공장 건물은 이백 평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로서 상태는 깨끗합니다. 공장의 층고는 처마고 기준으로 칠 미터이고 사용 가능한 전기는 이십 킬로와트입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삼천오백만 원이고 월세는 삼백육십만 원이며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진천 산수산업단지에서 약 삼 분 거리이고 충북 혁신도시에서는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했습니다. 입주는 바로 가능합니다.
요즘 들어서 진천군 지역과 음성군 지역의 공장과 창고를 임대하고자 하는 업체가 많지만 매물이 부족하여 용도에 딱 맞는 공장과 창고를 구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진천군에서 공장 임대 매물을 가장 많이 찾는 지역은 진천 산수산업단지 인근 지역과 진천 신척산업단지 근처와 충북혁신도시 지역을 선호하고 있으며 이월면과 진천읍 지역도 찾는 업체가 많이 있습니다. 충북 음성군 지역은 충북혁신도시 인근 지역과 맹동면, 대소면, 금왕읍, 삼성면 지역의 임대 매물을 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충북 진천과 음성 지역의 공장과 창고 임대료 시세는 평당가로 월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시세입니다. 아주 낡은 공장은 평당 만 오천 원 이하로 거래되기도 합니다. 충북 진천, 음성에서 토지와 공장 및 창고의 매매와 임대를 원하는 분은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정하고 신속한 거래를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